글로벌 제약사 일라이릴리가 국내 바이오 기업 에이비엘바이오의 지분을 직접 취득하며 양사의 협력이 장기 동맹 수준으로 격상됐습니다. 단순한 기술 이전 계약을 넘어서서 연구개발 성과와 이해관계를 함께 공유하는 구조로 전환했다는 점에서 국내 바이오 산업의 의미 있는 이정표로 평가됩니다. 이번 투자를 통해 릴리는 에이비엘바이오의 핵심 플랫폼인 그랩바디-B 기술에 본격 참여합니다. 이 기술은 약물이 뇌혈관 장벽을 효율적으로 통과하도록 돕는 일종의 셔틀 플랫폼으로 파킨슨병 치료제인 에이비엘 삼공일에 이미 적용된 바가 있습니다. 일라이릴리는 해당 기술의 활용 범위를 비만과 근육질환 등으로 확대해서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강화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에이비엘바이오는 지난달 릴리를 대상으로 보통주 약 십칠만 오천 주를 발행하며 오천오백만 달러의 연구개발 자금을 확보했습니다. 향후 임상 및 상업화 단계에 따라 최대 삼조 팔천억 원 규모의 기술료를 받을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이번 거래는 글로벌 제약사가 국내 바이오 기업의 지분을 전략적으로 취득한 첫 사례로 한국이 기술 수출국을 넘어서 글로벌 허브 협력으로 부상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업계에서는 에이비엘바이오가 사노피, 지에스케이에 이어서 일라이릴리까지 연이어서 글로벌 파트너십을 체결하며 이 플랫폼 중심의 신약 개발 구조가 본격적인 글로벌 시장의 진입 단계에 들어섰다고 분석합니다. 그랩바디비는 뇌질환뿐만 아니라 비만 치료제 부작용으로 인한 근감소증 등 신체 전반의 근육 관련 질환 치료에도 적용 가능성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일라이릴리의 지분 참여로 양사가 단기 기술 이전 관계를 넘어서서 차세대 치료제 상용화를 위한 장기 공동개발 파트너로 자리 잡게 됐습니다.